네, 안녕하십니까, 도파머입니다. 오늘은 쿠스코에서 마지막 날이고요. 비니쿤카 무지개산 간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김없이 지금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여기 호스텔 앞에 나와 있고요. 지금 선택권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걸어서 한 시간을 올라간다. 이 번 말을 타고 삼십 분을 올라간다. 삼 번 어, 그 오토바이를 타고 십 분 만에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일단 같이 가는 동행들이랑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오토바이를 한번 타보, 타고 가보고 싶긴 하거든요. 제가 영상 봤던 데는 다 뭐 걸어가거나 말 타는 영상밖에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가면 약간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일단 어, 비니쿤카 가는 길에 조금 정보를 찾아보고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한 지 이제 거의 한 두 시간 다 돼가는 것 같고요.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우만따이 호수 갈 때 먹으러 갔던 조식 식당보다는 훨씬 잘 돼 있네요. 종류가 아마 엄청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자, 밥을 받아왔고요. 어제 조식이랑은 좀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요거는 팬케이크 같은 것 같고, 이거는 어제 먹었던 그 과일이랑 똑같네요. 요거는 바나나, 귤, 이건 정체 모를 빵, 이것도 정체 모를 구, <laughs> 그리고 이거는 커피입니다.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아, 여기 그리고 약간 추석이라고 한국 전 같은 것도 줬습니다. 예, 한국 추석 때 못 먹었다고 약간 전 같은 것도 구워서 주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침 식사 중에 정체를 모를 여기 약간 흰색?
Yo también quiero la experiencia de caminar, porque a lo mejor caminando se te va el frío, pero puede que te afecte la altura.
갈색? 죽색? 뭐 액체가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는 약간 쌀죽 같은 냄새가 나는데
Ayer he llegado de un chiqui tour cansadísima. No, me acostaba a la una de la mañana y me levantaba a las cuatro en punto.
쌀죽에다가 설탕을 엄청 풀어놓은 약간 단맛이 나네요. 제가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별로 제 입맛에는 안 맞습니다.
Sí, en la noche se hace.
날이 좀 흐리네요. 아, 비니쿤카가 아마 해가 쨍해야 예- 색이 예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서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은 어, 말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대요. 제가 아침에 그 말이나 그 걸어가거나 말 타거나 오토바이 타거나 이렇게 세 개를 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가이드한테 물어보니까 오토바이는 안 된대요. 그리고 여기 에이티브이도 탈 수 있는데 에이티브이도 빌릴 수가 없대요. 그래서 only 걷거나 말이거나. 그래서 저는 아마 말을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걸어 올라가 가지고 말 빌리는 곳 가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거 참고로 투어비가 제가 지금 육십 솔 정도 내고 왔거든요. 한 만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되는데 말 타고 올라가는 거 편도로만 칠십 솔이에요. 한 이만, 이만 이천 원? 뭐 그 정도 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체력을 좀 아끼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저는 말을 한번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손에 이렇게 뿌려주셨는데 고산병에 좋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맡으면은 머리 아픈 것도 좀 덜하고 고산병이 없다고 하네요. 다른 사람은 여기 밑에 길로 시작할 때부터 말 타고 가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희는 왜 걸어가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참 힘들어. 오늘 여기 해가 하나도 안 떠가지고 좀 추워요. 여기가 고산이어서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지금 바람환기를 입고 있는데도 조금 쌀쌀합니다. 제발 저희가 올라가는 동안 구름이 다 걷히고 태양이 나와주기를. 제가 왜 말 안 주냐고 징징거리니까 가이드님이 여기서 세 마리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려가서 바로 저희 세 명 타라고 하네요. 이게 중간에 타나 시작해서 타나 어차피 가격이 다 칠십 솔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일찍 타는 게 이득입니다. 야, 저기 흰색 말 있는데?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끌어주시고요. 네, 위에서 이렇게 손잡이 잡고 타고 가면 됩니다. 야, 어제는 우만따이 호수 걸어간다고 진짜 고생했는데 말 타고 가니까 너무 편하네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발 끼워 넣는데 보이시나요? 발 넣는 데가 너무 조그만해. 계속 발이 빠져. 아니 씨, 여기 사람들 발이 작은 건지 제가 발이 큰 편이 아니거든요. 제 발 사이즈가 이백육십인데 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 아 근데 지금 봤는데 요 말 끌어주신 분 신발이 거의 뭐 샌들 같은 걸 신고 가고 계십니다. 와, 어떻게 저거 신고 여기를 막, 어, 이거 보세요. 어, 뜁니다. 이렇게 이렇게 뜁니다. 어, 씨. <laughs> 어, 어. 와, 걷기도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뛰어다니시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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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이렇게 약간 좀 완만한 데가 나오면은 조금 조금 스퍼트를 올리고 오르막에서는 이제 천천히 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야, 어우, 씨. 여러분, 근데 비니쿤카는 여기 등산로? 등산로라고 해야 되나? 정상 올라가는 길이 꽤나 완만하고 길이 잘 닦여 있습니다. 어제 제가 우만따이 호수 갈 때는 보여드렸, 보여드렸다시피 엄청 가파른 데다가 바닥이 다 돌길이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길이 좀 잘 닦여 있어가지고 굳이 말을 안 타도 천천히 걸어 올라갈 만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좀 안 뛰었으면 좋겠는데 나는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
여기 마지막 정상까지 구, 가는 구간에는 말이 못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 위에 보이는 저 정상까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확실히 아까 밑에 올라오던 데보다는 좀 가파르긴 하네요. 그래서 걷는데 숨이 좀 차는데 천천히 천천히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꽤나 일찍 와서 말까지 타고 올라왔는데 벌써 정상에 가 있는 저 사람들은 도대체 몇 시에 온 거야? 여기 뒤쪽으로 이제 알록달록한 산들이 보이고요. 경치가 죽이긴 합니다.
와, 야, 근데 내 팔이
어제는 완전히 그냥 생판 돌길을 걸어 올라갔었는데 여기는 요렇게 계단처럼 돌도 잘 돼 있고 힘들면 잡으라고 여기 오른쪽에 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view는 이렇고요. 아, 그래서 어제보다는 훨씬 올라갈 만하네요. 근데 밑에서 말 타긴 진짜 잘한 것 같아. 밑에 말 안 타고 걸어 올라왔으면 여기 올라갈 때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삼십이 세 부산 상남자 고산 증세에 못 이겨 산소 흡입하다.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죽이는데?
야, 숨 트이나?
어, 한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찍어줄까?
저는 별로 숨이 막히진 않는데 한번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까지 다 막고 이렇게 해야 돼?
아.
어때? 상쾌?
오야, 폐가 좀 어, 괜찮아지는 느낌인데?
아, 진짜 상쾌해.
오.
꽉 눌러.
꽉 눌러야 돼. 숨 마시면서.
입으로도 먹어?
어, 입으로 코로 다 먹어.
어. 자. 아, 좋아.
근데 사실 뭐 지금 그렇게 안 힘들어서 잘 모르겠다.
맞아.
어, 나, 나. 여기 이제 올라오시면은 알파카랑 리마도 있고 이렇게 사진을 같이 찍을 수 있게 해줍니다. 밑에 보이시나요? 힙한 알파카들? 그래가지고 저렇게 선글라스 씌워놓고 사진 같이 찍을 수 있는데 뭐 굳이 따로 돈은 안 줘도 되는데 이제 사진 찍고 마음에 드시면은 뭐 한 이 솔? 삼 솔 정도는 그냥 팁 개념으로 좀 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야, 너무 예쁩니다. 제 기대 이상으로 예쁜데요? 그리고 어제 우만따이 가는 것보다 훨씬 힘이 덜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제는 우만따이 호수 갔을 때 시-, 어, 사실 엄청 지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대로 못 즐겼는데 여기는 체력이 남아 돌아가지고 사진도 엄청 많이 찍고 놀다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정상에 올라오시면은 해발고도 오천구십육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표지판이 이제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다들 인증샷 찍으시는데 저거 찍으려고 지금 기다린 줄이 요렇게 뺑 둘러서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좀 기다려서 찍어야 될 것 같고 저 너머로 이제 무지개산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상에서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은 저쪽에 보이는 엄청난 설산이 있는데, 여기 쿠스코에서 가장 높은 산이 해발 한 육천 미터 정도 된 산이 있다고 해요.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도 제가 추측하기로는 저기 보이는 저 설산이 그 산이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진짜 고산인 게 어제 우만따이까지도 좀 괜찮았는데 여기 한 오천 미터 올라오니까 막 좀 활동을 격하게 하고 나면은 숨이 확실히 차네요. 아, 숨도 차고 어지럽고 아, 좀 힘듭니다. 찬찬히 찬찬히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내 차례가 왔습니다. 여기 표지판 보시면은 여기 표지판에 이제 오천삼십육 미터라고 적혀있고, 이거 인증샷 찍으려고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No. 지금 여기 사람이 새치기 하고 있어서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저희 거의 여기 삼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저 사람이 새치기해서 하려고 그래가지고 다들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 비니쿤카 올라오시는 분들은 꼭 바람막이를 입고 오세요. 바람이 진짜 심하게 붑니다. 여기 앞에 사람들 옷 휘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바람 소리도 아마 엄청 심하게 들릴 것 같은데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부니까 꼭 바람막이 같은 거, 그리고 방한용품, 장갑 있으시면 장갑도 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이 엄청 시립니다. 어, 맞네. 우리 입장료 안 냈네. 야, 근데 니 계속 말하면 더 안 좋대. 말 계속하면 숨 딸려가지고 더 어지럽다.
상남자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상남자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상남자는 상남자는
<laughs> 상남자는 산소통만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아, 상남자는 아.
여기 사람들도 이렇게 돌 쌓는 건 똑같네요. 얘네도 돌 쌓으면서 소원 비나? 아, 아, 찬바람을 위해서 너무 많이 맞고 왔더니 춥습니다. 콧물이 막 나네요. 아, 빨리 오늘 저녁에 한식당에서 밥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돌아가가지고 밥 먹고 싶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이거 봐, 또 내려오니까 뒤에 하늘이 엄청 파래, 파래졌습니다. 이게 고산지대는 꼭 한 열두 시, 한 시 지나면은 저희 가야 될 때 이렇게 하늘이 개는 것 같아요. 자유여행으로 오던가 해야지. 이거 진짜. 우박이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는 이렇게 파란 하늘, 뒤에도 파란 하늘인데 여기 막 우박이 내려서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처음에 비가 오는 줄 알았다가 손에 이렇게 막 뭐 떨어지, 아 따가! 손이랑 얼굴에 막 떨어지는 걸 봤는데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니까 이렇게 막 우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더 심하게 내리기 전에 빨리빨리 내려가야 되겠네요. 그래도 이제 평지가 나와가지고 훨씬 걷기가 수월합니다. 어제 우만따이 갔다 온다고 발목이랑 무릎을 너무 많이 썼더니 여기서 내려오는 길이 엄청 힘들더라고요. 네, 이제 아침에 왔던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열두 시 이십 분에 출발한다고 하는데 지금 열두 시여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남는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말을 타고 가서 엄청 빨리 올라갔거든요. 정상까지 거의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만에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사진을 엄청 여유롭게 찍을 시간이 많이는 없어요. 아까 그 보여드린 간판에서 사진 찍는 스팟에서 거의 한 사십 분은 넘게 기다린 것 같고, 또 다른 좋은 스팟들도 다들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가지고, 그래서 혹시나 사진에 욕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걸어가는 것보다 체력이 되시더라도 말을 타고 조금이라도 일찍 가서 사진을 한 장이라도 더 찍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차 타고 한 또 두 시간 정도 가서 점심 먹고 거기서 또 두 시간 정도 가서 쿠스코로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Amigo.
이게 흙먼지길 갔다 오면은 바지랑 신발에 모래먼지가 엄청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 타기 전에 수건으로 털어주네요. 서비스가 좋습니다. Gracias. 네, 여러분, 쿠스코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 이십 분이고요. 아침에 집에서 네 시 반쯤 나갔으니까 오늘 또 한 열두 시간 정도 투어 소요됐네요. 그래서 지금은 어, 그 아르마스 광장에서 택시 타고 여기 좀 꼭대기 쪽에 올라와서 이렇게 쿠스코 전경이 다 보이는데 올라와 있어요. 여기 쿠스코에서는 제가 삼 박을 하긴 했는데 계속 투어를 다니고 뭐 새벽 네 시에 나가고 밤에 막 들어와서 술 먹고 이래가지고 시내 관광을 잘 못했어요. 그저께는 마추픽추 가고 어제는 우만따이 호수 갔다 왔고 오늘은 비니쿤카 가고 이렇게 삼 일 연속으로 좀 힘든 투어를 계속 연작으로 하니까 좀 많이 지치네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기에 어 뭐 맥주도 한 잔 먹고 좀 푹 쉬다가 열 시에 야간 버스 타고 볼리비아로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네, 비니쿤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들어가세요.